그러면은 기계공학과를 들어가서 뭐 수학을 많이 하나요?
맞습니다. 예. <laughs> 저도 참고로 고등학교 때 한때는 하나였는데 <laughs>
뭐 기계뭐 할 것 같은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너때말입니다. 오늘은 미시간 주립대학교 패키징 대학에 재직 중이신 이의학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교수님, 외국에 계신 교수님 인터뷰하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 예. 영광입니다.
<laughs> 제가 교수님이랑 인연을 한번 소개해보면요.
<laughs>
아무 인연이 없습니다. <laughs> 그냥 홈페이지 뒤져가지고 교수님께 인터뷰 요청해가지고 <laughs> 인터뷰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오늘 정말 재미있고 소중한 정보가 많이 나올 것 같으니까 여러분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먼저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저를 잘 소개해 주셨다시피 저는 지금 미시간 주립대학에 있는 패키징 학교에서 교수를 하고 있는 이의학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패키징 대학 하니까 잘 모르시겠죠? 저도 그렇습니다. 일단은 학과 이야기는 좀 나중에 하고요.
예.
선생님, 먼저 교수님에 대한 궁금한 이야기부터 좀 풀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교수님 연구 분야가 좀 궁금해요.
예, 원래 저는 뭐 학부부터 박사 과정의 제 아카데믹 백그라운드는 기계공학 쪽인데요. 박사 과정에서는 이제 구조 최적화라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구조의 무게를 줄이면서 더 튼튼한 구조물을 만들 수 있나 이런 것들을 이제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디자인하는 그런 것들을 전공했습니다.
무언가를 하여튼 만드는 데 있어서 돈도 줄이고 무게도 줄이고 부피도 줄이고 해서 효율화시키는 거죠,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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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제가 뭐 알아서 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여러분 제가 항상 우리 동영상에서 강조한 것 중에 하나가 이 자본주의라고 하는 것은 이 효율성, 이 최적화가 중요하다. 그리고 우리 인간공학에서 UX, 사용자 경험에서는 또 사용자 경험의 최적 경험이 중요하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최적화, optimization 맞나요, 선생님?
예, 맞습니다.
이 용어가 선생님, 굉장히 중요합니다.
Optimization.
너때말 친구들. 그래서 제가 한번 때려 맞춰봤습니다. 선생님, 기계공학을 전공하셨어요?
예, 예.
학부 전공 박사 때? 근데 지금 패키징 대학이지 않습니까?
아, 예, 맞습니다.
이것 좀 설명을 해주고 시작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저도 여러분들 대부분 패키징 학과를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많으시듯이 저도 솔직히 박사과정을 마칠 때까지는 패키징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근데 우연찮게 저의 박사과정 지도교수가 패키징 학과의 디렉터가 되면서 제가 어떻게 패키징 학과에서 일할 수 있는 찬스가 되면서 그렇게 패키징에 대해서 알아가게 되었고, 기본적으로 패키징은 약간 좀 applied science 쪽에 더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여러 분야들의 개발되고 새로운 테크놀로지들을 어떻게 우리 패키징 분야에 접목시키느냐가 이제 패키징 분야에서 주로 포커스가 맞춰지는 것이죠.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기계공학을 전공을 하시고 패키징이라는 분야에 들어오신 거네요.
예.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디자인 optimization 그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이제 패키징 그 디자인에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최적화를 시킬 수 있는가 그런 곳 그렇게 접목이 돼서 제가 패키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제가 이런 예를 들어볼게요. 제가 이제 커뮤니케이션 학과에 있지 않습니까? 커뮤니케이션 학과, 즉 신방과 쪽에 있는데 신문 방송만 하는 게 아니라 데이터 사이언스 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저널리즘에 대해서 데이터 사이언스를 적용을 하세요.
맞습니다.
예, 데이터 저널리즘 이런 식으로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의학 교수님께서는 기계공학을 전공을 하셔서 이것을 갖다가 패키징이라는 분야에 적용을 시켰다.
예, 맞습니다. 정확하게 <laughs> 설명하셨습니다.
<laughs> 자, 일단 오케이, 됐어. 자, 그럼 패키징은 뭐죠? 패키징 하면은 패키징 말대로 이렇게 뭐 싸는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설마 그런 건가요?
패키징 하면 딱 이제 드는 생각이, 처음으로 드는 생각이 미국에 계신 많은 분들은 아마존 박스,
아마존 박스.
그 골판지 박스 생각하시는데 이제 패키징은 그 뭐 저는 제가 물론 디자인 분야에 있긴 하지만 패키징을 어떻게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product delivery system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Product Delivery System.
그래서 그 프로덕트이 제품이 만들어지고 나서 그 제품을 그 사용자에게 얼마나 안전하게 딜리버리 할 수 있는지 그 시스템을 다 포함해서 거기에 이제 뭐 cushioning이 들어가고 그다음에 패키징 그 자체가 또 들어가고 그다음에 이렇게 distribution 하는 그런 시스템도 들어가고 아니면 그 packaging material을 개발하는 그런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이 접목돼서 패키징 분야를 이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딜리버리 시스템에서 선생님께서 하셨던 거는 어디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패키징 디자인 쪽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예.
패키징 디자인 혹시 선생님 이런 것도 그런 분야인가요? 제가 <laughs> 제 전공 분야다 보니까 애플이요, 여러분.
예.
스티브 잡스가 다시 이제 들어와서 제일 먼저 한 것 중에 하나가 이 패키징을 바꾸는 거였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아주 하얗고 예쁜 박스로 스마트폰이라든가 아이패드를 사면 이거 버리기가 싫잖아요, 이거. 그러니까 어디 걸어놓고 이렇게 하는데 혹시 이런 겁니까, 디자인이라면?
아, 예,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패키징, 애플에도 저희 패키징 엔지니어들이 지금 가서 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의 포커스는 이제 그것보다 좀 더 자세하게 들어가서 어떻게 패키징의 문제점들을 찾아내서 어떻게 디자인적으로 보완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에 좀 포커스를 맞춰져 있다면, 하지만 보통 패키징 엔지니어들이 하는 일들은 이제 패키징을 디자인해서 좀 더 소비자들에게 더 attractive하게 디자인하고 좀 더 그 기능들을 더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는지 그런 것들에 패키징 엔지니어들이 실제로 인더스트리에서 많이 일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이제부터 제가 무식이 막 발동하겠습니다. 아니, 기계공학이면 뭐 기계 이렇게 해서 공학인데 이게 왜 디자인이랑 연관이 되죠?
<laughs> 예, 이제 이 먼저 기계공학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 공학이라는 것 자체가, 엔지니어링이라는 것 자체가 이 사회 실제적인 있는 문제들을 저희가 수학적으로 변환해서 그 문제의 답을 수학적으로 계산하는 거거든요. 찾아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패키징 디자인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이제 디자인하면 막 그림 잘 그리고 멋지게 디자인하고 멋진 쉐입을 만들고 이런 것들에 집중 그런 것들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이제 인더스트리에서 쓰이는 거는 디자인이라는 것 자체는 얼마나 더 효율적으로 예를 들면은 뭐 병을 더 만들 수 있는가.
그렇죠. 예쁜 거.
그래서 그러면 이제 회사 입장에서는 얼마나 더 물병에 들어가는 material을 줄일 수 있는가.
아,
근데 그런 것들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그냥 뭐 만들어서 테스트해보고 그런 것보다 그 공학적인 계산들이 들어가서 어느 정도의 범위를 줄인 다음에 더 그런 evaluation을 통해서 그게 확실하게 이만큼 줄인 것이 맞는지.
그렇지, 그렇지. 아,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학적인 요소들이 어디를 가든지 뭐 자동차 디자인을 하든지 아니면 뭐 칩 디자인을 하든지 이런 공학적 요소들이 다 디자인 프로세스에 포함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교수님, 예를 들면 이게 기계라고 생각을 해서 이게 만들었으면은 이게 다 수학적으로 뭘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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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면은 기계공학과를 들어가서 뭐 수학을 많이 <laughs> 하나요?
예. <laughs> 저도 참고로 고등학교 때 한때는 수포자 중에 하나였는데 <laughs> 대학 들어가서 제 기억으로는 제가 2학년 마칠 때까지 수학을 다섯 과목을 했습니다.
아니, 뭐 기계공학 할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예, 그래서 이게 그냥 이렇게 그냥 하나 만들어서 그냥 자기가 쓰고 주변 사람들이 쓰는 거면 모르겠지만 이게 아주 대량 생산되는 프로세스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렇게 수학적으로 다 계산이 돼서 예를 들면 벽 두께를 얼마나 하는 것이 최적화된 벽 두께인 거야. 뭐 그런 것들이 다 계산이 돼서 디자인 요소적으로 다 디자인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지. 교수님, 그러면 이거는 엔지니어링의 특징이에요? 아니면 기계공학의 특징이에요?
엔지니어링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우리 너때말 친구들이 엔지니어링에 나 관심이 있어서 뭐 하려고 해.
그래서 예.
그러면 기본적으로 수학을 공부해야 되는 거네, 대학 때.
아, <laughs>
<laughs> 너무 겁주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 일단 수학과 화학, 그 다음에 물리학이 거의 기초적으로 바탕이 돼야 되고요.
아, 그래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제 어느 전공을 하시더라도 그 이제 전공 과목들이 따로 있지만 예를 들면 공대 기초 과목을 하실 때 수학이나 뭐 물리라든지 아니면 화학 기초 과목들은 어느 정도 다 지금 요구가 되는 걸로 커리큘럼상 요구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교수님 말씀 들어보니까 이해가 되는 게 어떤 구조를 만드는데 이게 대충 이쁘다가 아니라 여기 안에 있는 어떤 공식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럼 그 포뮬라대로 딱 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당연히 수학이라든지 아니면 전공에 따라서 물리, 화학 같은 경우는 기본이 돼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예, 예, 예,
참고로 선생님, 지금 이제 촬영이 2021년 7월 말인데 다 며칠 전에요.
예. 예.
서울대학교에서 발표를 했는데 특정 학과는요, 특정 분야의 과목을 들어야 된다.
예.
가령 얘기하면 서울대 경제학과는요, 수투를 들어야 되는 그런 걸로 만들었습니다.
예. 예. 예.
저는 앞으로 그게 더 많아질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요즘 교수님 한국에 있는 대학 있잖아요.
예.
대학 입학생을 대상으로 1월달, 2월달에 학생들 불러가지고 수학 가르쳐요.
아, 예.
진짜입니다, 여러분.
<laughs> 예.
그리고 소프트웨어 융합대학 같은 데 있죠? 이런 데는 1, 2월달에 여러분들 불러가지고요, 파이썬 가르쳐요.
음.
그러니까, 왜냐면 너무 모르니까, 천차만별이다 보니까 방학 때부터.
예. 예.
그래서 교수님 전공은 어쨌든 학부, 석사, 박사, 기계공학을 하셨지만, 구조 최적화라고 하는 특정 세부 분야가 패키징에도 필요하기 때문에 기계공학 전공자임에도 불구하고 패키징에 가셔서 지금 연구와 교육을 하고 계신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제가 늘 묻는 질문 중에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교수님, 이 전공, 뭐 패키징이든 아니면 기계공학이든 아니면은 특히나 관심 있는 건 교수님처럼 기계공학을 하시고 패키징으로 가신 분야에 대해서 이쪽 전공에 특화된 어떤 인재상 같은 게 있을까?
예. 예.
야, 너는 이 전공하면 참 좋겠다. 혹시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예. 특히 패키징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약간 그 과학적인 사고방식과 그 다음에 예술적인 감각이 같이 그런 재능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정말 패키징 분야에 아주 유용하게 자기의 재능을 발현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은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교수님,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예.
1번, 과학적인 사고방식이란 게 어떤 의미일까요?
예를 들면은 저희가 아까 간단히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디자인을 함에 있어서 이런 실제적으로 인더스트리에서 mass production이라고 그러는데 대량 생산하는 프로세스에 모든 것들이 기계화돼 있고 자동화돼 있고 그 다음에 그러한 디자인 프로세스들이 모두, 모두 이렇게 그냥 뭐 이렇게 trial error라고 만들어서 테스트하는 것들이 아니고 어느 정도 그런 계산과 디자인을 통해서 그런 물리적인 작용들과 뭐 예를 들면 material 쪽으로 보면 화학적인 작용들까지 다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적인 약간 좀 과학과 그 공대의 그런 기본 지식들이 베이스가 되면 좋고요. 그리고 그렇게 또 이제 공대의 기본적인 베이스는 논리적 사고잖아요.
좋고, 거기다가,
그래서 논리적 사고식으로 문제가 해결됐을 때 이러한 논리적 사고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그러한 능력과 그 다음에 또 특이하게 이런 제가 기계공학 전공했지만 저는 제가 저희 학생들한테 항상 얘기하면 예술적 감각은 전혀 전혀 <laughs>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요. 예술,
근데 학생들 보면 왜냐하면 그냥 그 패키징을 디자인함에 있어서 그냥 단순하게 기능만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 패키징이 그 사용자들과 인터랙션을 해야 되는 것 때문에 얼마나 그 디자인들이 효과적으로 그 사용자들에게 전달돼 있는가는 또 이제 약간 좀 예술적인 감각들이 있는 필요한 그런 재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두 개를 아주 잘 밸런스를 가지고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정말로 아주 훌륭하게 자기 본인의 재능을 이 패키징 분야에 아주 잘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교수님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그거 융복합이네, 여기도.
예, 맞습니다. 예.
왜냐면은 이 우리 너때말 채널에서 자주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사용자 경험을 많이 얘기하거든요.
예, 예.
근데 선생님 지금 말씀하신 게 저는 기계공학 패키징이라고 생각해서 다분히 이런 표현이 적절할지 모르죠. 공대, 이과적 사고방식이라고 생각했는데 결국은 사용자가 그것을 딱 보고 또 야, 이거 마음에 든다라는 것까지 불러일으켜야 된다라는 거 아니에요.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야, 여기도 공부하기 <laughs> 쉽지는 않겠다.
아, 간단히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 딱 여러분들이 만약에 미국에 딱 오셨을 때 어느 예를 들면 샴푸를 하나 그 가게에서 딱 사야 된다.
음.
그 샴푸를 써본 경험이 다 없잖아요.
그렇지.
근데 여러분들이 딱 아, 이 샴푸가 마음에 든다라고 느낌이 오는 거는 솔직히 샴푸를 써봐서 느낌이 오는 게 아니라 그 샴푸가 어떻게 잘 패키징이 됐냐에 따라서 이 샴푸에 대한 뭐 퀄리티라든지 그런 걸 믿게 되는 거거든요.
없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그런 적으로 어떻게 사람들에게 좀 더 친숙하게 아니면 좀 더 이렇게 눈에 띄게 디자인할 수 있는가. 그런 것들을 물론 패키징 엔지니어가 물론 직접 다 디자인하진 않지만 그런 감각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으면 아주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교수님 말씀 들어보니까 저희 쪽 분야에서 아주 구구절절이 드는 예 중에 하나가 코카콜라 병이거든요.
아, 예, 저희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코카콜라 병, 한국에는 사실 코카콜라 병 찾기가 좀 힘든데 미국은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laughs> 예,
뭐 코스트코를 가든 월마트를 가든 코카콜라 병이 많이 있는데 그거 왜 코카콜라 병은 아직도 나오냐? 왜 사람 좋아해, 그 병이 너무 예쁘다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음료수도 맛있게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선생님 지금 말씀하신 게 그런 내용이 아닌가 싶네요. 그럼 선생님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패키징 학과에서 배우는 커리큘럼이 어떻게 돼요?
예, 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